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소통 전문가 김창옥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새롭게 시작하는 예능 프로그램 김창옥쇼에서 진솔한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진솔한 이야기를 해준다고 해요. 강연 경력 십구 년으로 대한민국 일 등 소통 전문가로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통 전문가 김창옥의 나이, 딸 등 다양한 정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밑에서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아내, 딸 사진까지 보실까요? 먼저 소통 전문가 김창옥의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김창옥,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마흔여섯 살이네요. 고향은 제주도 제주시며 직업 작가, 뮤지컬 배우, 성악가, 기업가, 유튜버, 학원 전문 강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 사항은 아내, 자녀 딸 김은혜, 쌍둥이 아들이 있습니다. 학력 정보는 경희대학교 성악과이며 소속 김창옥 휴먼컴퍼니 대표라고 하네요. 종교는 개신교입니다. 출연 프로그램은 김창옥쇼, 폼나게 가자, 내 멋대로, 가이드, 아침마당, 어쩌다 어른, 육십 분 부모 등이 있습니다. 김창옥 아버지는 청각장애 삼 급이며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웠다고 합니다. 교회 공동체 도움이 많이 받았고 김창옥은 독실한 기독교인 되었다고 하네요. 제주도에서 고등학교를 다녔고 군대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뮤지컬 배우 데뷔도 하며 배우 활동도 했다고 합니다. 이후 서울여자대학교 교목실 겸임 교수 활동도 했네요. 지금은 소통, 목소리 주제로 국가기관, 교정시설, 여성 재소자 모임 등에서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김창옥은 예능 김창옥쇼에서 불우한 유년시절과 정신이상 고백을 했습니다. 김창옥 아버지는 청각장애도 있지만 도박, 폭력을 일삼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린 시절 아버지와 애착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고 소통도 못했다고 합니다. 애증의 관계인 아버지를 증오했으나 결혼 후 자신의 분노 기저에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아버지와 유대감이 이해하지 못해 자신의 쌍둥이 아들에게도 자신의 아버지와 같이 대했다고 했습니다. 두 아들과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하네요. 김창옥은 바쁜 일정으로 자신은 돌보지 못해 정신질환을 앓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부님의 침묵을 배워라는 조언을 듣고 프랑스 수도원에 갔다고 해요. 프랑스 수도원에서 일주일 정도 지내고 자신의 삶은 되돌아볼 여유를 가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정신질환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김창옥에게는 이혼 루머가 있는데 결혼한 지 십일 년 정도 되었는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하고 있다고 했네요. 위에 부인 얼굴을 보니 아름다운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으며 딸 은혜도 엄마 아빠를 닮아 너무 사랑스럽네요. 김창옥은 강연계의 비티에스로 유튜브 채널 김창옥 티비 연인 유튜브 누적 조회수만 약 팔천만 뷰라고 합니다. 언제나 후회 없는 도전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예능 김창옥 쇼에서 더욱 많은 공감과 위로, 힐링을 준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강연을 항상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소통 전문가 김창옥 교수의 나이 딸 등 다양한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아내, 딸 사진도 찾아봤는데 행복해 보이는 가족입니다. 항상 유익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